안녕하세요. 저는 솔비반 김나래입니다.
나래야, 저기 사진을 한번 볼까요? 친구가 뭘 하고 있어?
마트.
마트? 마트 가서 뭘 하고 있어요?
이거 빵 물건을 살 건데, 장바구니가 너무 작아서 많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러면 나래야, 가방은 큰 게 좋아요?
네.
작은 게 좋아요?
큰 거.
큰 게 좋아요.
큰 게 좋아요.
왜요?
왜냐하면 장바구니가 크면 모든 걸 다 담을 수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솔비반 김하은입니다.
저는 솔비반 김하은입니다.
사진 한번 볼까요? 하은아, 친구가 뭐 하고 있어? 그림 속에?
초코도 있어요.
뭐 하고 있어요?
초코도요.
초코 담고 있어요?
응.
그럼 하은아, 가방은 큰 게 좋아요? 작은 게 좋아요?
크게 좋아요.
큰 게 좋아요? 왜요?
제가 들어가요.
아, 담고 싶어서 사과도 담고 과자도 담고 싶어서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솔비반 박지원입니다.
주원아, 여기 그림 한번 볼까요? 그림에 친구들이 뭘 하고 있어요?
저는 큰 상자 안에 들어가고 싶어요.
들어가고 싶어요. 그러면 상자는 큰 게 좋을까요? 작은 게 좋을까요?
큰 게요.
큰 게 좋아요? 왜 큰 게 좋아요?
저는 점핑점핑 하다가 큰 게 좋아가지고요.
그래요. 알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솔비반 윤시아입니다.
나는 나중에 키가 커서
시아야, 친구들이 뭐 하고 있어요? 뭐 하고 있어요? 놀고 있다. 시아, 이거 봐봐. 상자 봐봐. 상자 속에 친구들이 쏙 들어가서 놀고 있지. 그럼 시아야, 상자는 작은 게 좋을까요? 큰 게 좋을까요? 큰 게 좋아요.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소리가 바깥입니다.
다슬아, 우리 그림을 한번 볼까요? 그림 한번 봐보자. 자, 그림 속에 친구의 가방은 커요, 작아요?
커요.
커요. 그럼 큰 가방을 메고 있는 친구의 얼굴은 어때요?
슬픈 표정이에요.
슬픈 표정이에요. 그러면 다슬아, 가방은 큰 게 좋아요? 작은 게 좋아요?
작은 게 좋아요.
왜 가방은 작은 게 좋아요?
가벼우니까요. 저는 부탁입니다.
친구 얼굴이 어때요?
얼굴이
그죠? 울고 있지? 왜 울고 있을까?
많이 무더워서.
그럼 가방은 큰 게 좋아요? 작은 게 좋아요?
작은
작은 게 좋아요? 왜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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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자, 주아야, 여기 그림 볼까요? 그림.
네.
여기 봐봐. 여기 그림 봐볼까요? 친구들이 뭐 하고 있어?
좋아요.
맞아, 상자 안에 들어가서 놀고 있지요.
네.
그러면 상자는 큰 게 좋아요? 작은 게 좋아요? 그게 뭐야? 커? 작아?
커요.
커요. 왜 큰 게 좋아요? 내가
이자,
들어갈 수
시에서, 기자다.
있어서. 그렇지. 들어갈 수 있어서 좋아요?
네.
네. 시아야, 이거 누구야? 엄마야. 자, 붙여주세요. 시아야, 그거 뭐야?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그렇지. 주아야, 그거 뭐야?
까까야, 타타야, 도다다야,
들어있어요. 까까랑 사탕이랑 들어있어요. 자, 그럼 어디에 붙이고 싶어요? 응, 붙여주세요. 그렇지. 이렇게 까까랑 사탕이랑은 누가 줘요?
아빠, 엄마.
엄마. 그렇지. 자, 붙이세요.
가만히 안 아니, 난.
주아야, 여기 뭐 들어있어요?
애기야,
맞아. 밴드랑 약이 들어있어요. 약이랑 밴드는 누가 발라줘요?
엄마.
그렇지. 하나, 운전은 누가 해요?
엄마.
그치. 엄마랑 어디 가요?
어집에.
우비랑 우산은 언제 사용해요?
엄마가.
엄마가? 비 올 때 누가 줘요?
엄마가 줘요.
맞아요.
엄마.
소담아, 핸드폰은 누가 사용해요?
엄마.
소담아, 그거는 뭐야? 뭐예요? 카드? 카드로 과자 사 먹어? 그러면 소담아, 과자는 누가 사줘?
엄마.
나래야, 거울은 누가 사용해요?
엄마, 아빠.
나래야, 그거는 어떻게 사용해요? 언제 사용해?
망가졌을 때.
붙여주세요. 다슬아, 노트북은 누가 사용해요?
네. 엄마가.
엄마가? 엄마가 어떨 때 사용해요? 또?
학교 가서.
학교 가서 사용한대요?
네. 네.
네. <laughs> 누구한테 편지 쓸 거야, 주원이?
저는 여기에다가.
응. 거기다 붙이고 싶어? 하나 더 붙여볼까? 붙여주세요. 앨범 속에 누가 있어?
엄마가 사진 찍어요.
자, 여기 보세요. 그림에 친구가 뭘 하고 있을까요?
몰라요.
모르겠어요.
가방을 사고 있어요.
가방을 사고 있어요. 이 가방 가게에는요, 큰 가방도 있고 작은 가방도 있고 여러 가지 무지개색의 가방이 있대요.
저는
친구들은 어떤 가방을 사고 싶어요?
큰 가방이요. 저는 토끼 가방이요.
큰 가방? 나래는 토끼 가방. 그러면 주원아, 왜 큰 가방을 사고 싶어?
저는 큰 지우개랑 큰 연필이랑 사고 넣고 싶어.
아, 큰 지우개랑 큰 연필을 커다란 가방에 넣고 싶어서 큰 가방을 사고 싶어요?
네.
그렇구나. 그러면 또 다른 친구 어떤 가방을 사고 싶어요?
저는 작은 가방을 사고 싶어요.
작은 가방 사고 싶어요. 다슬아, 다슬이는 왜 작은 가방을 사고 싶어?
물론 작은
작은 가방이, 작은 물건이 들어가서 작은 가방 사고 싶어요?
네.
그렇구나. 그럼 또 어떤 가방 사고 싶어요?
이야!
하은이 어떤 가방 사고 싶어요?
나갈 거야.
작은 가방 살 거예요? 왜요?
나도 뭐, 내가 그래가지고 지금 엄마 나왔어요.
아, 작은 크레파스 넣고 싶어서요? 그렇구나. 그럼 또 어떤 가방 사고 싶어요?
저요! 저요! 저요?
시아는 어떤 가방 사고 싶어요? 크다란 가방? 커다란 가방? 왜요?
저도요.
가방이 좋아요? 네.
네.
네, 알겠어요. 그럼 또 어떤 가방 사고 싶어요?
저요! 저는?
소담이 어떤 가방 사고 싶어요? 어떤 가방 사고 싶어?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아니, 내가 토끼 가방 살 건데.
요거? 아, 소담이는 여기 하트가 그려져 있는 가방 사고 싶대. 소담이 왜 이 가방 사고 싶어요? 왜요? 그냥 이게 마음에 들어요? 그렇구나. 자, 또!
저요!
주아는 왜 어떤 가방 사고 싶어요? 크다란 가방? 왜 큰 가방 사고 싶어요?
아빠야, 엄마야.
아빠랑 엄마랑 가방에 넣고 다니고 싶어요?
응.
알겠어요.